등짝 스매싱입니다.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이렇게 될 거야. 이거 다 풀어두고 버즈 그냥 해보자. 레쿠자 가야 해. 어디를? 저기로. 잠깐만. 나 비비한테 쓰러졌는데? 아, 이거. 이럴 때까지 한다. 누구야? 오면은 그냥 끝나는 거지? 파워큐브 12개, 13개, 14개, 타는 척? 21개, 22개. 뭐지?
Daring Diamond Dino defeats delinquents.
찾았다!
You can't save
독가스에 죽었다. <laughs> 잠깐만요. 저 이거 맵 수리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다시 돌아왔다. 편집은 다 했고 엄청 어렵게.
솔로 showdown 최후 1인이 되세요. 아!
Time to make a splash.
일단 내 팀원은 예전 아! 진짜 여기서 그래서 제가 버질라는 거예요. 아, 진짜. 아니, 근데 매그는 좀 반칙이다. 이게 사람들을 조금 줄였고. <laughs> 진짜 레쿠자 나 따라오면 안 되는데.
Ready for duty.
공개지? 아, 나 여기 파워큐브 먹어야 되는데. 누가 내 파워큐브를 뺏어먹어! 예! 그런 방. 아니, 맥을 잡다가 쓰러지진 않겠고.
Stand back. Trained professional here.
잠깐만. 나 이거 한 것도 없는데, 나 이거. 잠깐만. 뭐야. 와, 파워큐브. 어? 누가 내 파워큐브를 뺏어 먹어?
You just wouldn't listen.
1위 달성. 1위 달성. 지금 똑같이.
Certified lifesaver.
도망쳐.
아. 마지막 판! 마지막 판인데 1위 할 때까지 마지막 판인 것이다. 누가 이기나 보자.
Let the saving begin!
여기서 안전하게 있으면 되는 건가? 나비 어디야? 아, 안 돼.
Another day, another life saved. Flash down!
잠깐만. 아, 맞다. 내가 1위 할때까지 한다 했잖아. 자, 이렇게 하면 1위를 할 수 있겠군.
Another day, another life saved.
잠깐만. 안 되겠다. 바로 showdown? 1위 그럼 이만.